안녕하세요. 당진풍란농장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네, 이제 꽃이 예쁘게 펴가지고 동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품종은 황연지거든요. 예, 노란색 바탕에 혀가 핑크색이 돌고요. 이거는 백연지입니다. 색감이 틀리죠. 혀가 흰색 바탕에 혀가 핑크색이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커가지고 이게 좀 거의 십 년이 됐거든요. 십 년이 돼가지고 아주 대주가 됐습니다. 농장에서 키우니까 잘 커요. 물건이 잘 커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꽉 찼습니다. 오늘은 이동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동 이동만 보여드릴게요. 앞에 쪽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도 괜찮고요. 색감이 중간중간에 색감 있는 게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 이쪽에서 한번 보이죠? 여기 걸려 있는 것 중에서 색감이 좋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회는 이십사 시간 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팬이 돌거든요. 어, 여기는 회는 이십사 시간 돌고요. 풍란은 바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바람을 불어줘야지 건강하게 자랍니다. 이렇게 이 정도 정도 되면은 좀 밀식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벌려줘야 되는데 자리가 없습니다. 자리가. 이렇게 해서 또 올해가 나네요. 네, 이 품종은 뇌산인데요. 이런 식으로 뿌리가 좋습니다. 네, 해고 몽둥이에다가 걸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네, 뿌리가 아주 요새 나올 때 핑크빛으로 해가지고 보기 좋아요. 옆에도 하나 좀 큰 거가 있는데요. 네, 이제 꽃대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뿌리가 아주 보기 좋게 됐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해고를 이렇게 걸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네, 흑조, 이건 흑조거든요. 흑조를 했는데 지금 꽃이 필 때입니다. 이렇게 해서 뿌리가 오래되니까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네, 보시죠? 이건 월성관이라는 품종인데요. 아주 뚜렷합니다. 색감이. 색감이 어떤가요? 보기 좋으신가요?
어, 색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연지용 꽃이 대형종인데요. 잘 보이시나요? 좀 꽃이 일찍 핀 것들은 질려고 하네요. 네. 이 품종에서 일부가 이제 죽절근이 조금씩 나오거든요. 죽절근이 이렇게 마디가 생기는 거가 있습니다. 더 자잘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요. 어, 좀 성질이 죽절근 피가 있나 이런 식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바닥을 밑에 보시면, 벤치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주 빡빡합니다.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시면 해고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기도 하고요. 이 품종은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은 보라색 점박입니다. 보라색 깨순이 아주 보기 좋아요. 어, 이렇게 꽃이 이 덩치가 있다 보니까 어, 뭐 보시면 알겠지만은 꽤 큽니다. 거의 십 년이 됐는데요. 꽃이 이것도 아무 때나 나옵니다. 어, 꽃이 자주 나오거든요. 좀 꽃빛 자국 보시죠? 꽃이 진 자국이 이렇게 해서 아주 보기가 좋아요. 어, 화질이 괜찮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건 피고지구라는 품종인데요. 꽃이 지고서 또 위에서 또 꽃이 나옵니다. 초점이 잘 안 맞나요? 이런 식으로 해서 피고지구도 보라색이 있어요. 보라색이 어떻게 하나 나오는데 지금 보라색을, 네, 꽃이 피네요. 어, 좀 보라색을 선발해 가지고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도 지금 하나 꽃이 피고 시, 시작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핍니다. 에리아 판레아인데요. 어, 제가 베트남 여행 갔다가 베트남 야시장에서 사온 건데요. 지금 꽃이 필라고 하네요. 꽃송이가 보이죠? 이 꽃송이가 털이 있습니다. 털이. 털이 있어서 네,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네, 보이시나요? 이쪽 동이 네, 아, 피고죽이, 피고지고가 이렇게 대주가 됐습니다. 대주가 됐으니까 어, 핑크색인데요. 꽃이 바글바글 나옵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꽃이 좀 성주가 되면은 꽃이 아무 때나 자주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하고요. 바로 옆에 보실까요?
요거는 화홍이라는 품종인데요. 이것도 꽃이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꽃대가 꽃이 이렇게 핑크색 대형종입니다. 핑크색 대형종. 멀리서 좀 멀리서 떨어져 볼까요? 이런 식으로 오래돼서 뿌리가 아주 분을 돕니다. 분해 분을 돌고요. 여기는 여기 대주 있습니다. 황지연 대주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주로 해서 이것도 십 년 됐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유, 꽃 한 다발입니다. 이것도 일 년에 사계절 피는 품종인데요. 이맘때가 그래도 꽃송이가 많이 나오고 보기가 좋습니다. 또 바닥 쪽에 보시면은, 벤치 쪽에 보시면은 군데군데 색화가 진한 색감이 에, 이런 색감도 있고요. 네, 이 품종은 용각금입니다. 용각금. 좀 색감이 필 때하고 피고 나서 하고 조금씩 틀려, 틀립니다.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필 때하고 피고 나서 하고 한 화분에 색감이 여러 가지 볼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용각보고요. 아, 꽃이 크고 이거 무슨 색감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보라색 바탕에 뭐 이렇게 색감을, 풍란의 색감은 아주 다양하게 나와서 색감을 제가 표현할 수가 없네요. 제가 지식이 짧아서 그런가 색감은 아주 보라색에 보라 파스텔 톤에 뭐 여기까지입니다. 요 품종 중에서 이제 잎이 기형이 하나 나왔거든요. 기형이 나왔는데 엽성이 아주 희한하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사진상으로는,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실지 몰라도 잎이 틀어지고 잎이 넓어지고 길쭉해지고 그렇습니다. 어, 그렇죠. 꽃은 이 꽃이 핍니다. 이 꽃이. 네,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은 내 바닥에 있는 것보다, 벤치에 있는 것보다 물을 한두 번 더 줘야 돼요. 어, 너무 일찍 말라서 어떨 때는 바삭바삭합니다. 화분을 만져보면은 이것도 물이 다 말랐네요. 그런 식으로 해서 물을 주실 때는 이렇게 만져봐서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말랐을 때 주시는 게 최고 좋습니다. 뭐 각자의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봐서 주시는 게, 그리고 자기가 감각을 익히는 게 좋습니다. 여러 번 주다 보면은 네, 스스로의 감각을 믿어 가지고 이렇게 물 관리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맘때는 좀 습해 가지고 좀 물을 좀 덜 줘도 괜찮습니다. 어, 옆에 또 깨순이가 하나 있는데요. 좀 특이한 깨순입니다. 보시면 보시겠죠. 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이런 색감이 저도 특이해 가지고 하나씩 작업을 해서 이런 식으로 걸어 놓습니다. 그러면은 예, 처음 필 때하고 한 해 필 때하고 그 다음에 필 때하고 좀 틀려질 수가 있어요. 더 좋아 보기 좋게 더 좋을 수, 좋을 수도 있고요. 어떨 때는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이런 데서 선발을 해가지고 저는 얘 올려놓거든요. 거리를 해가지고. 네. 네, 홍설매 대형종입니다. 홍설매. 홍설매 잎도 크고 꽃도 크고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홍설매는. 네, 비행기 소리가 나는데, 네, 요 좀만 더 찍고요. 홍설매가 예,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색화가 이 품종들이 이쪽 라인은 좀 색다른 품종인데요. 꽃이 큽니다. 대형종에 속하죠. 이런 식으로 보세요. 옆에도 한 다발 있습니다. 꽃이 이런 식으로. 연수는 거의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유, 화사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네. 네. 화면상에 이 색감을 다 담지 못해요. 예. 제가 찍어도 제가 기술이 부족해서 그런가 요 색감이 비슷하긴 한데 또 실제로 보면은 더 독특합니다. 음. 네, 보시면 알겠지만 한 바퀴 한번 돌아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다음에는 지금 보이는 저쪽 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색화가 좋을 때입니다. 피고. 네, 좋은 꽃을 보여드리면서 여기까지 당진 풍란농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